52페이지고요. 오늘은 오행의 상생상극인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우리가 지난 이제 시간에 이어서 두 번째 시간을 하는데 한번 잠깐 리뷰를 한번 해볼까요? 음양은 기본적으로 뭐라 그랬죠? 한마디로?
균형.
네, 균형. 요거만 외우시면 여러분 틀림없어요. 음양은 균형이에요. 우리 개인이 됐던 사물이 되었던 자연이 되었던 국가가 되었건 음양의 균형이 깨지면 전쟁도 일어나고 비도 가뭄도 막 이렇게 여러 가지 자연재해가 일어나듯이 인간의 감정조차도 이렇게 음양의 균형이 깨지면은 뭐 부부싸움에서부터 그다음에 감정의 변화가 일어나게 마련이다. 일단 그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그리고 오행이 있어요. 그렇죠? 오행은 당연히 목화, 토, 금, 수 이렇게 돼 있는데 당연히 이제 외우셨을 거예요. 그렇죠? 목화, 토, 금, 수가 상생 순서대로다가 서로 도움을 주는 관계로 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난 시간에 목화, 토, 금, 수의 각각의 특성과 어떤 그 성격에 대해서 우리가 규정을 했는데 이번 시간에는 상생상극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이제 여러분이 공부를 하시는데 아마 지금 이 오늘 배우는 상생상극, 이 오행의 상생상극을 이해를 못 하시면은 아마 여러분 마지막까지 굉장히 어려울 수 있어요. 단어는 굉장히 쉬워요. 근데 이것을 우리가 적용하고 접목시키는 것이 굉장히 쉽진 않다. 이렇게 보시는데, 자, 그 오늘 첫째 시간으로서의 상생상극을 공부하시는데요. 굳이 한문으로 쓰자면은 상생 서로 도와주고 서로 또가 반목해서 극한다, 이런 얘기를 우리가 상생상극, 그리고 우리가 이 두 가지 단어를 엮어가지고 그냥 생극 이렇게도 얘기를 하기로 한답니다. 그래서 그 첫째 시간에 우리는 먼저 상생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데요. 한번 이런 단어를 연상을 해보시자고요. 상생이라고 한다면 이 사회에서 너도 살고 나도 살고 너 좋고 나 좋고 그런 의미죠. 윈윈 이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 상생은 우리 일반적 사회에서 얘기할 땐 win의 win의 개념이에요. 너도 좋고 나도 좋은, 외부 좋고 뭐도 좋다고 하는 이런 개념인데, 이렇게 생각해 볼까요? 목이 이제 여러분 공부하셨어요. 목이 화를 생한다 그랬어요. 그렇죠? 왜? 불의 불꽃을 만들기 위해서는 나무가 화의 불 쏘시개가 돼야 돼요. 그렇죠? 이런 의미에서 본다면 목은 당연히 화를 생하는 수단인데, 그러면은 우리가 일방적으로 생을 한다라고 한다면은 이거를 사회적으로 본다면 사람과 사람의 관계로 본다면 내가 도와주는 만큼 너도 좋고 나도 좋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기업체로 본다면 제품을 만들어서 내가 판다고 한다면 나에게도 이익, 너에게도 이익 이렇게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오행의 관점에서 보면은 내가 생을 해준 것만큼 나의 힘은 어떻게 될까요? 힘은 빠지지요. 그렇죠? 약해지는 거예요. 빠지는 거예요. 단지 얘는 어떻게 될까요? 힘이 증대되죠. 늘어나죠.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한쪽이 생한다고 한다면 한쪽의 힘은 빠진과 동시에 한쪽의 힘은 증대되고 늘어나더라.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이 사회에서 생각하는 상생의 개념과는 조금 사뭇 다른 개념이에요. 그래서 별다른 용어가 없어서 상생, 상극이라는 용어를 쓰는데, 자, 어쨌든 상생은 내가 도움을 주다 이런 뜻이에요. 도움이란 뜻이고, 극이라고 하는 것을 아주 쉽게 표현하자면 좀 미움이라 그럴까요? 내가 조금 해코지를 한다 그럴까요? 그런 개념이랍니다. 자, 그런데 아직 여러분이 배우진 않았지만은 목이 어디다가 뿌리를 내리던가요? 토에다가 뿌리를 내리죠. 그렇죠? 이 관계를 우리는 극을 한다 그래요. 그러면은 목이 뿌리를 내린다고 한다는 것은 토에게 있어서는 이 평온한 땅을 나무가 뿌리를 내리니까 이게 파여지잖아요. 그렇죠? 파여지는 것만큼 상처를 입으니까 쉽게 말해서 미움을 당해서 어떻게 보면은 손실을 보는 입장이라고 한다면 내가 그걸 하기 위해서 내 힘이 빠져야 되죠. 힘이 들어가야지만 미워도 미워하고 그걸 하고 그걸 하죠. 그럼 또 힘이 어떻게 될까요? 그것도 빠지는 현상으로 들어와요. 힘이 빠지더라. 그렇습니다. 자, 생은 내 힘이 빠지지만은 남의 힘은 증대되고, 극은 내 힘은 빠지지만 남의 힘도 그만큼 빠지는 거예요. 생은 내 힘, 그러니까 극이라 생이라고 했던 것은 전부 다 도와주고 극하는 주체의 입장에서는 전부 다 힘이 빠지는 현상.
그러나 생을 받는 입장에선 힘이 증대되고 그걸 받는 입장에서는 그만큼 자기한테도 무언가 손해가 들어오겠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상생의 개념은 내가 도와주는 것만큼, 내가 물건을 파는 것만큼 나도 이익이 생기고 너도 이익이 생기는 것이 아니고 내 힘이 빠지는 것만큼 너 힘이 증대되는 것. 어떤 일방의 힘이 양쪽이 좋아지는 것이나 양쪽의 힘이 한쪽은 손해, 한쪽은 이익, 이렇게 들어가는 것이 우리가 생이라고 본다면 그건 양쪽 다 힘이, 한쪽은 힘이 소진되고 한쪽은 충격을 받았으니까 그만큼 힘이 소진되는. 그래서 그건 한쪽의 승리라고 얘기한다면 극이라고 하는 것은 양쪽 다 힘이 다 빠지는 현상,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상생, 상극에 대한 개념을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이제 이 상생, 상극에 앞서가지고 무슨 생극, 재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생극, 재화는 아직까지 여러분이 재화는 배울 그 시기는 아직 안 됐는데요. 어쨌든 제가 첫째 시간부터 이 명리학이라고 하는 것은 신살 명리학이 있고 그리고 자평 명리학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물론 신살은 당대의 얘기고 자평 명리학은 송대의 얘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 명리학은, 특히 이 자평 명리학은 일간을 아주 중시 여기는 반면에 신살은 띠, 쉽게 말해서 지지를 중히 여기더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우리는 일간을 중시하는 자평명리학은 즉 생, 극, 재, 화의 이러한 기법을 사용하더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다시 얘기해서 자평명리학은 생하냐 극하냐, 또 재라고 하는 것은 생, 극, 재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제압하다, 누르다, 억누르다 이런 뜻이고, 화라고 얘기하는 것은 예를 들어서 H와 2O가 만나면 물이 되듯이 각각이 다른 오행이 만나서 두 개의 오행이 만나서 전혀 다른 오행을 낳는 것, 이것을 우리가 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생을 오늘 배우시고 극을 배우실 거예요. 재화는 조금 시간이 우리가 지지 이 단계까지 배우셔야 될 텐데, 오늘은 생극에 관해서만 배우시는데, 이 생극제화를 여러분이 이해를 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여러분이 빨리 공부를 할 수 있을까 못할 수 있을까, 아마 진도에 차이를 두시게 될 텐데, 뜻은 간단한데 여러분 배우기가 그렇게 이해하기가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먼저 24페이지에, 53페이지에 나와 있는 오행의 상생에 대해서 여러분이 공부를 하시는데, 상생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미 배우셨어요. 그래서 굳이 그렇게 길게 설명드릴 건 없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죠? 목, 화, 토, 금, 그리고 수가 이렇게 있다고 한다면, 자, 각각이 목은 화를 생하더라. 또 화는 토를 생하더라. 토는 금을 생하고 금은 수를 생하고 수는 다시 목을 생하더라. 다시 얘기해서 목은 화라고 하는 것은 안녕하세요. 들어오세요. 네네. 들어오세요. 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네. 자, 목은 화를 생하고요. 차를 한잔 하세요. 괜찮아요. 네. 목은 화를 생하고요. 화는 토를 생하고 토는 금을 생하고 금은 수를 생하고 수는 목을 생하는데, 자, 화의 입장에서는 목이 있어야지만 불쏘시개가 있어야지만 불이 탈 것이고, 또 토라고 하는 것은 나무가 타다 남은 나머지 재가 토가 될 것이고, 이 태가 토가 쌓이고 쌓이고 퇴적돼서는 다시 얘기해서 금, 돌, 금석이 될 것이고, 이 금석과 자갈과 모래 사이로다가 물이 나오고, 다시 이 물은 생명의 원동력으로서 목이라고 하는 생명을 잉태시키는. 그래서 우리는 목화토금수 오행은 상호 상생의 단계를 거치더라, 이렇게 얘기를 한답니다. 자, 그래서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이런 단계를 제가 손바닥에다 적으라고 얘기를 했어요. 지금 그것은 간단했어요. 자, 그러면 제일 처음 상생이라는 단어를 이제 여러분이 아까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회에서 얘기하는 윈윈의 개념, 너 좋고 나 좋은 개념이 아니라 내가 어떤 것을 목이 화를 도와주면 도와주는 만큼 내 힘이 빠지고 또 내 힘이 빠진 것만큼 나의 힘은 증대되는 것. 화가 토를 생하면 화의 힘은 그만큼 빠지는 만큼 토는 그만큼 힘이 증대되는 관계를 우리가 상생이라고 얘기한다. 사회에서 얘기하는 너 좋고 나 좋은 윈윈의 개념은 아니다 라는 측면에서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이것을 우리가 상생의 순환, circulation 이렇게 얘기한다. 그러면 어떤 사람의 사주팔자가 이렇게 돼 있다고 보자고요. 연, 월, 일, 시가 이렇게 있는데 제가 동그라미 치는 데는 일간, 일주 내가 있는 곳이에요. 자, 어떤 사람이 목, 화, 토, 금, 수, 목, 화, 토 이렇게 어떤 사주팔자가 돼 있다고 보시자고요.
이 사람은 보니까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이런 식으로 돼 있죠. 그렇죠? 요렇게 돌아가더라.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일명 지하철 2호선 순환사주 이렇게 얘기한다면 팔자 소관이 대단히 순탄하게 흘러갈 그럴 소지가 대단히 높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이 사주팔자를 보니까 이렇게 연, 월, 일, 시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보니까 만약에 목이라고 하더라도 여기에 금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수가 있고 여기 화가 있고 여기 토가 있고 여기 무슨 화가 있고 막 이런 식으로다가 들쭉날쭉 돼 있다고 한다면 이 사람 사주팔자는 어떻게 될까요? 인생도 굴곡이 이렇게 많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이 오행의 상생의 체계가 사주팔자에도 그대로 적용이 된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상생의 순환을 거쳐서 이렇게 가는 사주들은 팔자가 좋고, 물론 이렇게 도는 지하철이 있는 반면에 또 이렇게 가는 지하철 팔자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느 쪽도 순환 상생하는 사주팔자로서 명식이 아주 편안해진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것처럼 보니까 나를 누군가가 도와주는 녀석이 옆 끝에 와 있어요. 이렇게. 이게 수가 이렇게 목을 도와주기에는 수생목하기에는 상당히 거리가 멀어요. 그 다음에 또 화라고 하는 것이 나를 바로 태워버리고 해서 나를 도와주는 녀석이 가장 멀고, 나를 극하고 내가 극하고 내가 생하고 전부 내 힘이 빠지죠. 이렇게. 그러면은 팔자 소관이 아주 뒤틀리게 마련이더라. 이것을 우리는 상생이라고 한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상극에 대해서 공부를 하시는데, 상극은 이제 오늘 꼭 외워두셔야 될 단어예요. 자, 이제 보시자고요. 상극은, 상극이라고 하면은 목, 화, 토, 금, 수가 이렇게 있으면 나를 기준으로 무조건 세 번째, 나를 기준으로 세 번째, 나를 기준으로 세 번째, 나를 기준으로 여기 보면 여기 목이 있다라고 우리가 가정을 하면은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나를 기준으로 무조건 세 번째 관계를 우리가 극이라고 얘기한다. 자, 이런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래요. 목은 기본적으로 살아있는 나무로서 뿌리를 가지고 있으니까 어디다가 뿌리를 내려야 될까요? 목은 토에다가 뿌리를 내려야 된다. 그 다음에 화라고 하는 것은 불, 이 불길이 금속이 아무리 단단해도 어떻더라? 녹여버리지요. 이걸 극한다. 그리고 토는 물길이 가는 방향을 꽉 잡는다. 그래서 물을 방해한다. 그래서 토가 수를 극하고, 그 다음에 또 금은 나무가 아무리 쭉쭉빵빵 잘 올라간다 하더라도 나무를 꺾어버리는 역할. 그 다음에 수라고 하는 것은 불길이 아무리 거세도 불길을 잡아주는 역할. 이것을 우리가 극의 5가지 5단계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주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목이 토에다가 뿌리를 내린다고 하는 것은, 자, 목이 토에다가 뿌리를 내리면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 토에다가 목이 뿌리를 이렇게 내린다고 한다면 토는 목화 토금수 오행 중에서 가장 가운데 중립의 역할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토를 가진 사람들은 아주 중심이 강하고 신뢰적이고 아주 그런 사람들이 많은데, 목이라고 하는 녀석이 뿌리를 이 토에다가 내려버리면 쉽게 말해서 토의 균형을 파서 흔들어서 쉽게 말해서 자기가 이익을 취하려고 하는 관점이 대단히 강해요. 그래서 목은, 토는 중립을 지키고 평화지향적으로 가만히 있으려고 해도 목이 뿌리를 내려서 나를 괴롭히는 현상, 이것을 우리는 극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우리가 남녀관계도 그래요. 어떤 사람은 눈빛만 봐도 이렇게 사랑스러운 감정이 싹 트는 방이면, 어떤 사람은 좀 싫어. 이상하게 얼굴만 봐도 싫어. 그 다음에 그 사람을 보면 괜히 내 기운이 빠져. 이것을 우리가 극한다, 싫어한다, 뭐 이런 표현을 쓰는데, 보통 오행의 관계에서는 그걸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한답니다. 그래서 이 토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토가 가지고 있는 속성은 뭐예요? 생명체를 뿌리를 밖에 해서 살게끔 해야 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의 원래 균형성, 원래 갖고 있는 속성이 나무의 뿌리로부터 어떻게 되든가요? 파헤쳐서 흔들려 버려. 그래서 토는 목을 굉장히 싫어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은 어떻든가요? 생명유지를 위해서 뿌리를 토에다 박아야 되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토를 우리가 국가로 보면 중국이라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심리를 보면 수령계 이렇게 얘기를 해서 욕망계 이렇게 해서 돈과 연관이 있어요. 토를 일주에 갖고 있는 사람들은, 토가 나 있는 사람들은 돈과 어떤 형태가 됐든 연관을 맺는 사람들이에요. 돈에 대한 욕심이 많거나 재물과 어떤 관련을 하거나 부동산과 관련하거나 이런 쪽에 관련이 많은 사람들인데, 목이라고 하는 사람도 기본적으로 뭐예요? 반드시 토를 취하려고 그러죠? 그러니까 목은 뭐예요? 재물에 대한 욕심이 대단히 강한 사람이에요.
토는 천간을 아직 안 배웠습니다만 우리는 토를 나라고 갖고 있는 사람들은 돈과 재물에 대한 관념이 대단히 강하고 실제 부자들도 많이 나요. 거기에 비해서 목은 어떻든가요? 실제 부자보다는 관념상 토를 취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 그래서 목이든 토든 부자들, 그 다음에 어떤 그 재물에 대한 욕심들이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이렇듯이 내가 극함으로 인해 가지고 나의 어떠한 내 힘을 내가 극한다. 목이 토를 극했을 때는 무슨 목적이 있었을 거예요. 그렇죠? 그냥 극하지는 않을 거예요. 화가 금을 극한다. 토가 수를 극한다. 했을 때는 극하는 녀석은 반드시 뭔가 목적이 있을 거예요. 이번엔 볼까요? 화가 금을 극한다 보시자고요. 화는 아무리 금속이 강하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뭐에 의해서 녹던가요? 불길에 의해서 녹아요. 그럼 여러분이 쓰는 안경테, 반지, 시계, 뭐 각각의 칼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어떻다고요? 화에 의해서 원석이 재련된 거예요. 그래서 금속이 아무리 강하다고 한들 화의 극을 받으면 용도, 용처가 확정이 되어진답니다. 그래요. 그래서 금은 화를 녹인다고 해서 극한다 이렇게 해봐요. 그러니까 실제 어떤 여자가 화다, 근데 어떤 남자가 금이다 이러면 이 둘 관계는 여기가 여자예요. 여기가 남자고. 부부관계가 어떻게 이루어질 것 같아요? 아, 잘 싸워요. 싸우고 여자가 아주 찡찡거린답니다. 남자를 왜 녹이려고 한다라고 해요. 원래 부부관계는 남자가 여자를 극하는 관계가 정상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집은 여자가 남자를 극해버리는 형상이 돼버렸죠. 아, 이래도 차라리 예를 들어서 여기가 남자면은 여자는 어디가 들어와야 되냐면은 금금목이나 목으로 들어왔을 때가 정상이라고요. 근데 이런 관계가 아니고 이런 여자하고 살게 된다면은 상당히 아마 신경이 많이 쓰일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관계라고 한다면 벌써 보고선 편치 않군요 라고 우리가 벌써 알 수 있습니다. 이렇듯이 화는 금을 극하고, 그 다음에 이번에 토를 볼까요? 토는 물을 극하는데, 자, 아무리 이 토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산이요. 근데 물길은 이렇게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흘러간답니다. 자, 근데 물론 물이 반드시 낮은 곳으로만 가진 않아요. 자동차가 한 40km 이상 되니까 비 내릴 때 물이 위로 올라오더구만요. 이렇듯이 어쨌든 물은 아래로 흐르는데 이렇게 산, 물길을 막는 것이 유일하게 산의 흙이에요.
이렇게 산이 크면 물길은 싹 돌아가죠. 그렇죠? 이렇습니다. 그러나 물론 나보다 작은 녀석이 있으면 폭 치고 나간답니다. 그래서 물은 나보다 강한 사람에게는 반드시 머리를 숙이지만 나보다 약한 사람은 무시하는 성격들이 있어요. 그런데 어쨌든 이렇게 토는 물에 가는 길을 막는다고 하는, 방해한다고 하는 의미에서 극하더라. 그래서 토가 물을 극하는 이유가 있을 거예요. 자, 이제 조금 더 배우겠지만 생은 준다라고 하는 의미예요. 왜? 내가 생해주다, 도와주다는 뜻이죠? 극은 무슨 뜻이냐면 내가 뺐다라고 하는 의미예요. 뺐다. 생은 내가 준다는 의미고 그건 내가 뺏는다는 의미예요. 자, 토가 수를 극한다는 것은 토의 입장에서는 수를 뭐예요? 뺏는 거예요. 뺏는다고 해서 뭘 뺏을까요? 뺏는 것 중에 대표적인 것이 재물이에요. 재물. 생은 내가 주는 거고 그건 내가 뺏는 거예요. 무엇을 뺏을까요? 재물이에요. 돈이에요. 그래서 일단 토가 수를 봤다라고 하는 것은 아, 재물을 보고 재물을 뺏으려고 하는구나, 이런 기운을 여러분이 바로 알아차리셔야 돼. 자, 어쨌든 토가 물의 길을 막는다는 것을 우리가 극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번에는 금을 보실까요? 금은 말이에요. 목. 자, 목은 하늘을 향해서 쭉쭉 빵빵 솟아가는 그런 기운인데 잘난 체 하지요. 근데 이 잘난 거목도 누구 앞에서 한 방에 나가요? 금속의 칼 또는 톱에 의해서 한 방에 잘리게 된다는 것을 금이 목을 극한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요. 그래서 금이 목을 잘라서 목재로 쓰기도 하거니와 또 그리고 이 목의 어떤 잘 나가려고 하는 추진력, 그 다음에 좌우면하지 않고 앞으로만 나가려고 하는 성정을 꽉 잡아서 바르게 만들려고 하는 것, 이것을 우리가 금이 목을 극한다 이렇게 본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이렇게 보실까요? 수는 당연히 수화는 상쟁해서 물은 불을 끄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불길이 아무리 치솟는다고 하더라도 이 물에 의해서 잠식되듯이 물과 불은 물이 그 화를 극한다 그래서 수극화 이렇게 얘기를 한다 합니다. 자, 여러분 이치는 뭐 다 아실 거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요, 상생에 대해서 배우셨지만 목이 토를 극한다. 목극토, 화극금, 토극수, 금극목, 수극화, 요 다섯 가지를 오늘 반드시 외우셔야 돼요. 생은 여러분이 간단하게 들어오는데 요 다섯 개가 여러분 뇌리에 딱 박힐 때까지 몇 개월 걸리냐면 2달 걸려요.
아주 쉬운 논리인데 2달 걸린다. 2달 동안 여러분 이게 계속 여러분을 아마 헤매게 할 거예요. 다시 얘기해서 너무너무 간단한 논리인데도 이제 그럴 겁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은 상생 상극에 대한 개념을 배우시는데, 자, 상생 상극을 우리가 어떤 논리적 측면에서 이렇게 쭉 계절과 관련해서 그 다음에 우리가 설명을 했는데, 요걸 제가 아까 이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목이 이렇게 있어요. 화가 있고 토가 있고 금이 있고 그 다음에 수가 있으면은, 자, 이 5개는 전부 다 어떤 관계냐면 생의 관계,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해서 전부 다 이렇게 생의 관계를 갖는답니다. 자, 그런데 전부 다 이렇게 생의 관계를 우리가 갖는데, 자, 보실까요? 생은 너무 간단해. 근데 그걸 보실까 이번에는? 이게 지금 나야, 나. 난데 엄마야. 엄마는 자식을 도와줄까요? 아니면 아버지 남편을 도와줄까요? 자식을 도와주는 사람이야. 나 엄마가 누구를 생한다고요? 화를 생한다는 것은 화가 엄마 입장에서 누구예요? 자식이에요. 자식이야. 그러면은 엄마는 무조건 나를 생하는 사람이야. 이건 저 한참 뒤 가서 배울 얘기를 제가 예를 들어 설명드리는 거예요. 화의 입장에서는 누가 엄마예요? 목이 엄마죠? 목이 엄마야. 그럼 토의 입장에서 누가 엄마예요? 화가 엄마고, 금의 입장에서는 토가 엄마고, 수의 입장에서는 금이 엄마고, 목의 입장에서는 또 수가 엄마예요. 그럼 이제 답이 나왔어. 얘 입장에서는 얘가 누구예요? 이 사람이? 육친으로 보면 이 사람이 나의 엄마야. 이 사람이 엄마는 이 사람이 엄마잖아. 이게 엄마잖아요. 수생물. 여기하고 이 관계는 뭐예요? 할머니, 외할머니예요. 이렇듯이 우리가 육친을 다 나눠. 그러면은 이제 엄마의 관계를 알았어요. 엄마는 무조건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야. 그럼 이 사람의 엄마는 누구예요? 나를 도와주는 사람. 이 사람이라는 걸 알아. 이 사람의 엄마는 무조건 이 사람이고, 이 사람의 엄마는 이 사람인 거, 이 사람의 엄마는 이 사람이고, 이 사람의 엄마는 이 사람이고, 무조건 알았어. 엄마는 무조건 주는 사람이야. 생 주는 사람이다. 이게 엄마예요. 엄마야. 그러면 이번에는 남자, 쉽게 말해서 남편이라고. 이제 엄마니까 여기에 남편이 있을 거 아니에요, 배우자가. 얘한테는 아빠잖아요. 그렇죠? 이제 아빠는 누군가 보자고요.
무조건 엄마를 괴롭히는 사람은, 쉽게 말해서 엄마를 극하는 사람이, 나를 극하는 사람이 누구냐고요? 남편이에요. 여기 여자지, 엄마죠? 엄마, 그렇죠? 이건 자식이야. 요 목을 극하는 게 누구예요? 아까 배우셨어. 나무가 쭉쭉 빵빵 뻗어도 막 커도 그 거목도 쇠, 칼, 토 앞에서는 한 방에 가죠? 누구? 요거라고. 응? 이게 극해 이렇게. 금이 목을 극하는 거예요. 자, 그래요. 그러면 자 보시자고. 엄마가 자식을 왜 아빠보다도 애지중지하고 키울까? 응? 왜 키울까? 사랑할까? 이 아버지는 무지막지하게 엄마를 지배하지요. 그렇죠? 금이 목을, 그렇죠? 키워놨더니, 그럼 이 자식 입장에서 보세요. 자식이 성장하면 아버지가 엄마를 무지막지하게 누르고는 있지만은 아버지의 힘을 누가 견제하나요? 이번에는 화가 금을 어떻게 해요? 극하지요. 그렇죠. 그래서 아버지가 무지막지하게 엄마에게 톱질하는 것을 자식이 성장해서 어떻게 해요? 잘라버려. 화가 금을 녹이잖아. 그래서 엄마가 자식을 애지중지하는 이유는 뭘까요? 나의 보호막으로 쓰려고 하는 것도 있답니다. 엄마가 자식을 애지중지 키워놓으면 이 다음에 나이 먹어서 아버지가 엄마한테 함부로 하는 것을 자식이 어떻게 한다고 막아주잖아요. 이 관계예요. 바로 이해가 됐어요. 이걸 우리가 육친의 오행관계 이렇게 얘기한답니다. 이렇게 우리가 풀어나가면 사두뇌 팔촌까지 다 풀어낼 수 있어요. 어쨌든 우리는 지금 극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만, 극이라고 하는 것은 일단은 내가 무언가를 뺏으려고 하는 의미, 목적을, 목표를 가지고 있는 상황을 우리가 극이라고 얘기한다. 그럼 이제 여러분이 몇 페이지를 보시냐면 58페이지 보면 오행의 생극의 심리적 관점이 있어요. 이것을 여러분이 이해만 하신다면은 이제 여러분은 생극은 다 배우신 건데, 제가 이제 싹 여기다 지우고 지금부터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